오늘의 반찬입니다. 당면이랑 샤브샤브 같은 반찬이랑 밥이랑 그다음 고구마. 我需要大型创口贴。对，这边那么够吗？应该是可以。 구매를 했습니다. 아니, 어제 자전거 탈 때 내리막길이었거든요? 근데 육교로 올라가는 길인데 내리막길 다음에 갑자기 이제 급 경사로 올라가는 길인 거예요. 쭉 내려오니까 가속도가 붙으니까 속도가 빨라질 거 아니에요. 그 앞에 있던 턱 같은데 이렇게 걸려가지고 진짜 날아갔어요, 거의. 자전거를 탈 때는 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트에 왔습니다. 2,000명 실화냐? 들어갑시다. 저희는 중산공원에 어쨌든 튤립을 보러 왔습니다. 오. Ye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우와. 이름이 왜 튤립을 주제로 잡았는지 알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그치? 오케이. 우리 감성 모름 나가라. <laughs> 우와, 나 몰랐어. 난 순한, 아, 한국 이름은 순한. 유명한 중산공원 아이스크림입니다. 기대 이상인데? 맛있다. 진짜 활짝 폈네. 뭔가 따로 노는 듯? 괜찮은데? 왜 한국어로 돼? 아, 한국에서 가져온 건가 봐.
아.
이뻐. 그 말이 완전 일식 느낌. 닭꼬치랑 탕. 맛있겠다. 짠. 완전 맛있어. 아, 최고의 안주인데? 아, 속이 딱 풀린다. 살아있어, 살아있어.
좋아, 좋아.
时髦的羊毛袜有品味，所以我们想品味，我们怎么说？
아니, 갑자기 비가 <laughs> 이렇게 오는 게 맞냐고. <laughs> 아니, 진짜 마른 하늘에 갑자기 번개 치더니 이게. <laughs> 아, 지금 너무 웃겨.
그리고 이 소스. 한국에서 먹는 오리엔탈 소스랑 맛이 똑같아요. 잠깐만. 내일은 반찬으로 카레를 할 겁니다. 감자도 하나. 근데 감자를 꼭 벗겨야 되나요? 껍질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먹어도. 근데 감자 칼이 있는 걸 보면 또 감자 껍질을 벗겨 먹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들이랑 먹을 겁니다. 이 카레를 쓸 겁니다.
五一节会去，可能五一也出去。
밥을 두 공기만 해가지고 1.5위안 나왔거든요? 훌륭하. 진짜?
저 바삭바삭한 만두피 같은 게 리얼 식감.
어. 아, 谢谢.
哎，不客气哈。
이거 그 유명한 찐빙이고요. 계란이랑 여기 친구들이 아침으로 자주 먹는.
아, 이거 맛 없었어.
진짜?
어, 밀가루 맛 너무 많이 났었는데.
나 먹어볼게. 떨리는데?
미니 언니가 우리 학교 놀러 오기로 해가지고 학교도 구경도 하고 피크닉 가려고 합니다. 꺼낼게요. 언니 용과 좋아한다 해서 용과를 오늘 아침에 주문을 했고요.
아, 뭐야. 어, 뭐야, 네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들었지?
뻥치지 마.
그치, 내가 만들었지? 너 오늘 아침 만든 거야 이거.
<gasps> 우와, 미친 거 아니야?
하하.
나 오늘 진짜 복이 많은 여자. 미쳤다. <gasps> 미쳐. 남자친구한테도 안 해주는 걸 나한테 하는 거지.
내 인생 마지막. <laughs> 처음이자 마지막 도시락이야. 오늘 새로 연 학식당에 갑니다. 하하. 새로운 카페를 한번 뚫어보자고요. 자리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맛있어 보이는데 뭐 하나 먹을래?
나 이거 하나 먹으려고.
여기가 북경대고요. 칭화대 학생증이 있으면 북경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맨날 보여드리는 칭화대랑은 완전 분위기가 다르죠잉? 여기가 그 유명한 웨이밍후 이름 없는 호수입니다. 여기가 이름이 없어도 될 만큼 아주 이쁘고 유명해서 웨이밍후가 됐다고 합니다.
아주 이쁘다.
날씨가 좋았으면 더 이뻤을 텐데 굉장히 좀 아쉽네요. 근데 여기가 제일 한국식 밀키트가 제일 잘 나와 있는 것 같아. 반찬들도 뭔가 한국식 반찬 많고. 저희 내일 파티하기로 했거든요. 한식 파티? 그래서 재료를 사러 왔습니다. 아, 꺼올라, 꺼올라, 꺼올라. 뭘 샀냐면요. 막걸리랑 만두랑 불닭이랑 해가지고 야무지게 먹을 겁니다. 자, 얘는 불닭. 짜라짠짠.
여기 목이 부었어.
괜찮아, 이겨내. 짠. 큰일 났다. <laughs> 오늘 망했다.
와이마이 웨이트하느라 7개라고 하죠.
말마임 미리 시켜봐. 미쳤어. 빨리 먹어봐. 짠.
양꼬치 시켰고요. 오호. 고장금.
아, 나 지금 너무 거지같이 쓸고 있는데 고장근이라고 하면 어떡해.
지금 손질 다 했고 오늘의 메뉴는 김치찌개랑 계란볶음밥이랑 불닭 팽이쌈입니다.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계속 볶다가 양파 좀 숨 죽으면 물 넣고.
네, 언니요. 리얼 신뢰성 1도 안 가는 <laughs> 찌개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계란볶음밥을 할 겁니다. 저의 역할은 파이팅! 응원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얼른 오세요, 여러분.
진짜 먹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 와, 김치찌개 누가 있냐? 개맛있겠네.
개맛있겠네는 뭐야?
<laughs> 진짜 미쳤어, 미쳤어. 최고, 최고.
And I ain't got nothing to prove. And you can ask anybody, 'cause they seen me do it. Better.
어떤 식으로 이제 살해했을까?
낮에는 다른 사건을 해결하고 밤에는 독극물을.